안녕하세요. 진해불로초입니다. 이번 영상은 길가나 밭둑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질경이를 같이 배워보아요. 질경이를 산나물이라고 하면 의문을 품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시골길을 걷다 보면 발끝에 채이고 길가에 흔해 빠진 것이 질경이인데 무슨 산나물이냐고. 요즘 아무리 산나물이 몸에 좋다고 하지만 너무 지나친 것 아니냐고 할 수 있겠다. 예전부터 더러 나물로 이용했지만 뜯어 먹는 사람이 거의 없어. 요즘 시골에 가보면 지천이다. 소와 토끼 같은 가축을 칠 때 먹잇감으로 이용하기도 했지만 사료를 사 먹이면서 거의 쓸모가 없어졌다. 질경이는 전국 각지의 길가나 밭둑 등에서 잘 자라는 여러 해살이 풀로 차전초 차전초라 한자 이름은 마차가 지나간 자리에 수북하게 도난한다 하여 붙여졌다. 발길에 짓밟혀도 끈질기게 살아나 질경이라고 한다. 연한 순을 나물로 먹고 전초를 채취하여 약으로 쓰는데 거담, 소염, 이뇨, 강심 효과가 있다. 유월에서 팔월에 이삭 모양의 하얀 꽃이 피고 시월에 흑갈색의 자잘한 씨앗이 익는다. 씨앗은 끈적거리는 성질이 있어서 동물의 발과 사람의 신발 또는 자동차 바퀴에 붙어서 멀리 퍼진다. 질경이는 민간에서 만병통치약으로 부를 만큼 활용 범위가 넓고 약효도 뛰어나다. 거담, 소염, 이뇨, 완화, 진해, 해독 효과가 뛰어나서 소변이 잘 나오지 않는데 변비, 천식, 백일해 등을 개선한다. 또한 각기, 관절통, 눈충혈, 위장병, 부인병, 산후복통, 신경쇠약, 두통, 뇌질환, 축농증 등을 질병을 치료하고 예방할 수 있다. 이 밖에도 기침, 위궤양, 십이지장궤양, 동맥경화, 당뇨병, 백일기침, 신장염, 신장결석, 이질, 장염에 약용하고 특히 각종 암세포의 진행을 억제한다는 연구 보고도 있다. 질경이가 다양한 질병에 효과가 있는 이유는 각종 무기질과 비타민 성분 때문이다. 각종 연구에서 질경이의 주요 생리 활성 성분으로 iridoid glycoside인 오켁인과 plant glucoside, 각종 스테롤류, 에더닌, 콜린, 노슬리질 및 각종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는 것으로 밝혀져 있다. 질경이와 관련 연구에서 보간제로 작용하는 주요 생리 활성 성분으로 에이치 이십 분획으로부터 오켁인을 분리, 확인하였으며 또한 이 성분의 항균작용, 담즙 분비 작용, 완화 작용, 간 독성 방어 작용 및 혈압 강하 작용 등이 보고된 바 있다. 약명 및 이명 차전초 차전초, 차전엽 차전엽, 차전자 차전자. 고서의서에서 밝히는 효능. 방약합편. 차전자는 기가 차갑다. 안적질에 쓰이며 소변을 통리하게 하고 대변실에 쓰인다. 생육 및 채취. 생육 장소는 길가나 밭둑. 시기는 여름, 부위는 전초이다. 손질법은 물에 씻어서 흙을 털어내고 그늘에서 말린다. 효용. 약성은 맛은 달고 성질은 차다. 활용은 거담, 소염, 이뇨, 강심에 쓰인다. 지금까지 진해불로초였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그럼 구독 및 추천 알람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